한참 쭉 한번 먹어봅니다. 쭉 내려가면 저기 또 반대쪽까지 또 내려가는 길이 또 있는데 올라온 김에 경치 한번 찍어봅니다. 산 마르틴 델 까미노로 출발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짐은 여기 있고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오늘 레온에서 출발하는데 사실 레온 지나면 이제 좀 후반기에 속하거든. 앞으로 한 십삼 일 정도 되면 이제, 어, 산티아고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이렇습니다. 이 마지막 후반기도 지금까지는 그냥 막 사람들한테 쏠렸다가 막 이렇게 막 온 것 같고, 또 마지막 후반기도, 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걷는 것도 걷는 거고, 어, 알베르게 들어가서 생활하는 것도 생활하는 거고, 사실은 썩 그렇게 만만치 않은, 어, 그런 순례길입니다. 레온이 큰 도시라서 그런지 뭐 볼 거는 많은데, 큰 도시라고 해서 우리나라처럼 뭐 높은 빌딩이 있고 그렇진 않고 그냥 이런 건물이 많고 사람이 많은 거입니다. 어, 여기는 레온의 무슨 관공서 같습니다. 앞에 공원도 좀 있고 저기도 무슨 큰 건물이 있네요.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아침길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도시 외곽입니다. 아직 레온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외곽에 왔더니 이런 집도 보이네요. 여기 기부제 오렌지 주스랑 바나나 먹고 갑니다. 돈 냈는데 기부라 해서 좋습니다. 갑니다. 도시 외곽에는 항상 주유소가 있군요. 근데 주유소가 리터당 일 점 구 유로, 이 유로 정도 되는 거 보니 그만 한 이천 원 넘는다는 건데 리터당 그렇게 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주유소입니다. 어, 라비에겐 델 까미노라고 왔는데 또 이 또 작은 도시를 지나야 되나 봅니다. 아, 도시 걷는 게 좀 힘드네요. 차도 많고 면도 많아서. 어, 가다 보니 이렇게 멋있는 성당인지 교회인지 있습니다. 근데 무슨 의미 있는 데인가 봐요. 사람들이 많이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고 있는데 나는 뭔지 모르겠고 하여튼 저쪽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뭔지 모르는데 또 찍으니까 나 찍어봅니다. 아, 이제 도시를 좀 나온 것 같고 아직은 다 나온 것 같지 않은데 이제 빨리 도시를 탈피하고 싶습니다. 여기 외곽 도로인 것 같고 나는 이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이제 삼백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삼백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 걷고 있습니다. 어, 오늘 최종 목적지 전 마을 도착했습니다. 빌라다고스 델 파르모. 저기 순례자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유치원 아니면 학교 같거든요. 저기 순례자 그림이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벽에 적힌 산티아고 이백구십팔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여기서는 걷다가 잠깐 앉아서 쉽니다. 이거 좀 먹겠습니다. 풍경은 이렇습니다. 계속 걷고 있습니다. 하늘은 푸릅니다. 어, 오늘 목적지 마을은 도착했습니다. 네, 알베르게가 이 왼쪽 거 이거 같은데 멋지게 보이네요. <clears throat> 얘 같은데? 하늘 맑습니다. 내 빨래도 다 된 것 같고요. 하늘 엄청 멋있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날씨가 비는 안 오겠지? 네, 오늘은 한 이십구 킬로미터 되는 무리라스 데라는 도시로 떠납니다. 예, 아침에 도시입니다. 저 앞에만 가면 이제 이 도시는 끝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쫙 꼈는데, 어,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가방을 또 맡겨가지고 판초이가 그 배낭 안에 있거든. 나 지금 안 갖고 있거든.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백팔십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도로 상황은 이렇습니다. 어, 첫마을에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뒤에 구름이 저렇게 되는데 비가 오면 안 됩니다. 저 끝에서 여기까지 튜브 타고 쫙 내려가면 재밌겠다. 쭉 가서 여기 나와서 똑같은데? 유소프리하고 여기 리오 우르비고라는 마을인데 어, 이렇습니다. 마을 전경은.
여기 뭐 다리가 있고 저기서 마을, 마을입니다. 이게 다리를 이렇게 건너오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꽤 깁니다. 저까지 다리가 있네. 다리를 이렇게 해서 한참 들어가야 또 저 도시가 나옵니다. 왼쪽으로 보면 뭐 행사 하나? 뭐 날씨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비 오지 마라. 바람 많이 붑니다. 지금 바람, 바람 많이 불 때 모습 한번 찍어봅니다. 얼굴이 좀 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거 한번 먹어봅니다. 환경은 이렇습니다. 아직 비는 안 오지만 여튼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구름이 굉장히 거대하게 있습니다. 아, 또 다음 마을 하나 왔습니다. 빌라레스 데 오르비고 갑니다. 이렇게 보니까 십자가의 형상에 여러 가지 모양, 여러 가지를 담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갑니다. 레온부터 걷는 사람이 많아졌나? 사람 되게 많습니다. 저 앞까지. 아, 고개를 하나 넘으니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네, 또 다음 마을 하나 왔습니다. 저 앞에 가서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쉬고 또 출발합니다. 이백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풍경은 이렇습니다. 마지막 언덕 올라왔는데 어, 풍경 이렇습니다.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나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길은 저 앞에까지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돌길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만약에 다음에 또 온다 그러면 어, 신발을 이것도 조금 약한데 아주 좀 튼튼한 걸로, 신발만 튼튼한 걸로 준비하길 추천합니다. 이건 납작복숭아 어제 슈퍼에서 샀는데 그냥 뭐 썩 맛있다기보다는 우리나라 맛있는 그냥 복숭아 정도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걸 근데 나무를 임의로 심은 것 같아. 네, 요렇게 아주 집중적으로 훅 있다가 저 앞엔 또 나무가 없잖아. 밀밭이 또 쫙 있습니다. 앞에는 쉬는 공간 잠깐 있는 것 같고 이백육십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십자가가 있는데 마을 앞을 지키는 십자가처럼 저기 앞에 마을이 있고 다 마을을 잘 지켜주는 십자가처럼 보입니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저 앞에는 화면이 있고 언덕에서 쭉 내려가면 이렇게 마을이 딱 보이는 모습이 이쁩니다. 여기 사람들도 있고요. 순례자 동상입니다. 산 저스트 델라 베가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까 여기 들어왔던 도시인데 양옆에 집이 있고 가운데 차들이 있는데 좀 너무 쌩쌩 달려서 좀 시끄럽습니다. 근데 레온을 지나고 나서 레온 전과 후에 도시 이미지가 좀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기가 이제 마을 지나쳐서 걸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저기 이제 앞에 보는 마을이 그 다음 마을인 것 같습니다. 저기 미로 같은 육교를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사람들 왔다 갔다 하네요. 이백칠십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거 같은 거리를 엄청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저 길만 건너면 되는데 이거 건너기 위해서 엄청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바로 옆이거든. 어, 계속 올라왔고 저기 또 반대쪽까지 또 내려가는 길이 저 저긴데 올라온 김에 경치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 철도 요거만 딱 건너면 되는 거거든. 요거 건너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올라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요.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 아스트리카 아부가스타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묵는 도시인데 저는 어, 좀 더 가려고 합니다. 아스트로가 도착입니다. 도시 풍경은 이렇고요. 아까 도시 풍경이랑 크게 뭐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갑자기 오르막길이 또 생기네요. 으차, 여기가 알베르게네.
어? 내 짐 배달 서비스가 여기까지 왔네. 다음 서비스까지 가겠다. 가는 길에 성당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미사하고 있습니다. 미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당에서 지나가다가 미사 드리고 왔는데 하여튼 뭐 괜찮았습니다. 근데 보니까 장례 미사였어요. 가시는 분 잘 가시기 바라고 미사 좋았습니다. 도시 분위기는 이렇고 순례자 모양은 계속 있고 여기 광장이고 이렇습니다. 얼굴하고 같이 찍어봅니다. 여기 유치원이나 학교 앞인 것 같은데 엄마 아빠도 기다리는 거 똑같습니다. 이게 다 애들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나라보단 좀 기다리는 모습이 없어 보이네요. 여기 또 뭐 뭔지 모르는 하여튼 성 같은 또 성당인 듯 뭐 이렇게 큽니다. 스페인은 이런 건물들이 중간중간에 많아서 이렇습니다. 뭐 큰, 어, 박물관 같습니다. 자, 이제 이백육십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아직까지 계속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거의 다 도착했는데 아침과 같이 구름은 많은데 다행히 비는 안 왔습니다. 도착할 때까지 비가 안 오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무리라스 데 레치발돌 오늘 최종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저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오늘 예약한 알베르게 카사 플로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라는 건데 뭐 들어가는 입구가 좀 거시기합니다. 뭐야? 오픈? 알베르게 도착했고 자리는 여기입니다. 뭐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음, 씻고 나와서 또 맥주 한잔 합니다. 풍경은 이렇습니다. 동네 그냥 마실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도 알베르게 같고 이거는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이런 거 붙어 있습니다.
지금 네 시 이십이 분. <clears throat> 동네는 이건 아주 작은 동네라서 조용합니다. 이렇게 도시를 가다 보면 큰 도시가 있고 작은 도시가 있는데, 아, 내가 여기 걷다가 이제 큰 도시는 좀 힘들었던 것 같고, 이렇게 작은 도시의 조용한 마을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큰 도시는 사람 많고 또 주변에서 또 눈치 아닌 좀 눈치를 봐야 되거든. 그래도 사람들이 좀 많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혼자 걸으면 조금 그래, 큰 도시는. 여기는 뭐 누가 신경 쓰나? 그냥 조용하게 걷는 거지. 이리 와봐. 덩치지 말고. 스프입니다, 스프. 무슨 국인지 모르겠습니다.